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은 36번의 주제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기는 주변 사물을 손으로 더듬고 만지면서, 자, 만진다라는 것은 이렇게 하는 것을 얘기하고요. 더듬는 거는 이렇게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비슷한 표현이 되겠죠. 더듬고 만지면서 지각 능력을 발달시킨다. 그런데 이렇게 능동적인 경험, 그러니까 내가 직접 만지는 경험, 이것을 능동적이라고 했고요. 내가 만지지 않아도 바람이 옵니다. 햇빛이 나를 만집니다. 이런 것들은 수동적인 게 되겠죠. 능동적인 경험뿐만 아니라 사람, 햇빛, 바람 등에 의한 접촉, 즉 수동적 경험, 이런 수동적인 경험도 주요한 촉각 경험이 된다. 자, 주요한, 중요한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중 주변 인물과의 피부 접촉은 사랑, 유대감, 신뢰감 등 유아의 정서 발달과 사회성 발달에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연구에 따르면 아기가 태어난 후 몇 년 사이에 이루어진 피부 접촉은 정서 발달에 필수적인, 꼭 필요한 호르몬 분비를 촉진할 뿐만 아니라 지능 발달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한다. 영향을 끼친다고 한다. 영향을 준다고 한다. 다 똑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 글에서 말하고 싶은 건 뭘까요? 자, 보면요. 주변 사물을 손으로 더듬고 만지면서 지각 능력을 발달시킵니다. 만져서 촉각을 통해서 지각 능력을 발달시키죠. 자, 그 다음에 주변 인물과의 피부 접촉은요, 사랑, 유대감, 신뢰감 등 정서 발달을 시켜주고요, 사회성 발달을 시켜줍니다. 만지면서 지각 능력, 정서, 사회성이 발달한다고 그랬죠. 자, 마지막 부분에서는요, 방금 얘기했던 정서 발달에 꼭 필요하다. 그리고요, 지능 발달에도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여기서 진짜 하고 싶은 말은요, 피부 접촉, 즉 촉각을 통해서 발달이 될 수 있다. 뭐가 발달될 수 있다? 지각 능력, 정서, 사회성, 지능이 발달될 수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여기에서 그런 문장을 찾아본다면 유아의 발달을 위해서는 피부 접촉, 즉 촉각이 중요하다. 이것을 얘기하고 있겠죠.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37번을 가지고 돌아올 텐데요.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